성탄 팔 일 축제 제오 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복산성당 부주임 정부원 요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의 율법에 따라 정결례를 거행할 날이 되자 예수님의 부모는 아기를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올라가 주님께 바쳤다. 주님의 율법에 태를 열고 나온 사내 아이는 모두 주님께 봉헌해야 한다고 기록된 대로 한 것이다. 그들은 또한 주님의 율법에서 산 비둘기 한 쌍이나 어린 집 비둘기 두 마리를 바치라고 명령한 대로 제물을 바쳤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시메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이 사람은 의롭고 독실하며 이스라엘이 위로받을 때를 기다리는 이였는데 성령께서 그 위에 머물러 계셨다. 성령께서는 그에게 주님의 그리스도를 뵙기 전에는 죽지 않으리라고 알려주셨다. 그가 성령에 이끌려 성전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아기에 관한 율법의 관례를 준수하려고 부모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들어오자 그는 아기를 두 팔에 받아 안고 이렇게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주님, 이제야 말씀하신 대로 당신 종을 평화로이 떠나게 해주셨습니다. 제 눈이 당신의 구원을 본 것입니다. 이는 당신께서 모든 민족들 앞에서 마련하신 것으로 다른 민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며 당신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아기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아기를 두고 하는 이 말에 놀라워하였다. 시메온은 그들을 축복하고 나서 아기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을 쓰러지게도 하고 일어나게도 하며 또 반대를 받는 표징이 되도록 정해졌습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영혼이 칼에 꿰찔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입니다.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요한복음에서는 빛과 어둠에 대해서 비교하며 우리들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어둠에 익숙하면 자신이 어둠 속에 있는지도 모르고 형제를 미워하며 살아갑니다. 항상 걸림돌만 보이고 서로 비교하며 미워하기만 합니다. 눈이 멀어 빛 속에 있다고 착각하며 어둠 속에서 형제를 미워한다고 합니다. 복음에서 성령의 인도로 예수님을 만나게 된 시메온은 하느님을 찬미합니다. 이제야 말씀하신 대로 당신 종을 평화로이 떠나게 해주셨습니다. 성령께서 그리스도를 뵙기 전에는 죽지 않으리라고 알려주셨기 때문입니다. 평생 동안 메시아에 대한 희망을 기다려왔고 그 희망이 이제 이루어졌으니 자신은 죽어도 좋다는 것입니다. 시메온은 아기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였습니다. 이 아기는 많은 사람을 쓰러지게도 하고 일어나게도 하며 또 반대를 받는 표징이 되도록 정해졌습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영혼이 칼에 꿰찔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을 가져다 주었지만 그것을 알고 지켜보는 이의 마음이 그리 편하지 않다는 것을 말합니다. 자녀들 중에 성직자, 수도자가 되겠다고 할 때 좋아하는 부모님이 계신가 하면 반대하는 부모님도 계십니다. 주님께 봉헌되어 기쁘게 하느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영광스럽게 여기는 부모님이 계신 반면 아들이나 딸을 빼앗긴다는 생각을 가진 부모님도 계신 것입니다. 지금 만난 사람은 갓난 아기였습니다. 우리가 어둠 속에 살면 그냥 아기 하나밖에 보이지 않고 무시할 것입니다. 하지만 빛 속에 성령에 의해 살아가면 그 희망에 대한 확신을 가지며 하나님을 찬미할 수 있습니다. 힘든 상황이 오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희망을 가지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중심대로의 삶을 버리고 하느님 중심으로 성령께서 활동하실 수 있도록 마음을 가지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복산성당 부주임 정부원 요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정부원 요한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수영성당 공동체와 함께합니다.